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음, 추억의 음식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예전에 먹었던 음식들 중 한때 유행했던 음식들이 있었을 거예요. 그럼 뭐 그 중에서 혹시 불량식품 같은 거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?
아, 있죠. 초등학교 때 항상 이 학교가 끝나면 그게 삶의 낙이랄까? 학교에서는 불량식품이나 간식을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학교 끝나고 귀갓길에 사 먹는 그 불량식품의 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.
저는 좀 짜잘짜잘하게 그 맛은 기억이 안 나는데 풋젤리라고 먹으면은 혀가 색깔이 막 변하는 것도
아,
아,
있었고 코끼리 껌? 그게 되게 맛있었고 그리고 뼈다귀 영양제라 해야 되나? 이렇게 톡톡 까면은 나오는 거 그런 다양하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.
아, 여기 여기.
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아이스크림을 사 먹기에는 초등학생이 돈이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바로 된 젤리, 물젤리 형태인데 그걸 이제 얼려가지고 아저씨들이 이렇게 한 움큼씩 뭐 이거에 천 원 이렇게 팔고
음.
아,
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
어, 그거랑 비슷하게 팽이 아이스크림 알아요?
팽이팽이.
아, 알죠, 알죠.
어, 팽이팽이, 팽이팽이.
예.
포도 맛이었어요? 오렌지 맛이었어요?
저는 다 좋아했어요. 그 팽이팽이를.
포도맛.
포도 맛이 국룰이죠.
포도맛이 국물이죠.
포도 맛이죠.
포도맛 진짜
기억이 안 나, 맛이.
오렌지 취급 안 합니다. <laughs> 오렌지는 취급하지 않습니다.
오렌지 살짝 양맛 나지 않았어요? 아닌가?
맞아요, 맞아요.
포도맛이 제일 맛있어요. 저는 불량식품 하면은 그거 네모스낵? 그거 매운맛이랑 순한 맛 먹었었고 콜라맛 사탕 입에 이렇게 칙칙 뿌리는 콜라 사탕
아, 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맞아, 맞아.
오백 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 내고 먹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, 저는. 다음은 유행했던 음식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? 대만 카스테라나 아니면은 명랑핫도그 아니면 허니버터칩 이런 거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?
음. 허니버터칩은 뭐 과자계에 거의 대란을 불러일으켰던 역사에 정말 길이 남을 음식이라 생각을 하는데 정말 그 편의점 알바생과의 눈빛 교환부터 이제 <laughs> 시작이 되죠. 들어가는 순간 눈을 마주치면 이제 있어요? 이러면 아, 없다 그러면은 아, 아쉽게 집으로 돌아가고 약간 되게 비밀리에 있다고 하면은 이제 창고로 가서 꺼내다 주시는 그럴 정도로 이 허니버터칩 참 한때 유행했었죠.
음, 저는 고등학교 때 아마스빈이라고 맨날 고등학교 끝나고 그 아마스빈에 가가지고 엄청 사 먹는데 진짜 아마 거기에 기둥 네 개 정도는 저희 학교 애들이 세워뒀을 거예요. 아마.
아, 맞습니다.
대만 카스테라? 확실히
음.
음,
그거는 진짜 정말 가게들이 동네에 많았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딱 보니까 다 사라져 있고 망했더라고요.
아, 그리고 또 그것도 있죠. 저는 중학교 시절 하면은 진짜 아마 제 뱃속에 들어간 밥버거 개수만 <laughs> 한 오십 개가 넘어갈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성장기잖아요.
음,
배도 한창 고플 나이고 그래서 밥버거 두 개에 어, 라면을 하나만 먹었는데 그것도 사실 많은 양인데 이게 소문이 와전이 돼서 봉구스 밥버거 두 개, 라면 두 개에서 한때 별명이 봉줄 나둘이었던 <laughs> 경험이 있습니다.
와.
그러면 아, 우리가 말한 이 유행했던 음식들로 가지고 어떤 게 더 파급력이 있었는지 가지고 한번 밸런스 게임을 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밥버거 대 중국 당면.
저는 밥버거.
저도 밥버거요.
저도 밥버거.
오,
그러면 밥버거가 두 번째는 벌집 아이스크림 대 버블티.
만장일치로 밥버거. 저는 버블티요.
저도 버블티. 마치
저는
협찬 아닙니다.
저는 벌집 아이스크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
어, 세 번째 허니버터칩 대 포켓몬빵.
이거는 사실 다 허니버터칩 아닐까요? 저희는 약간 포켓몬빵 세대는 아니잖아요.
맞아요.
맞아요. 저희 세대 자체가 <laughs> 허니버터칩.
그래서 만장일치로 허니버터칩.
그다음에 명랑 핫도그 대 샤인머스켓.
음, 저 명랑핫도그요.
음,
맨날 학교 끝나고 가서 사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
음, 맞아, 나도. 그리고 저도 명랑 핫도그.
저는 샤인머스켓입니다.
음,
소신발언.
그러면 마지막으로 넘어가 볼게요. 주시 대 달고나 커피.
음,
주시죠, 아무래도.
당연히 주시죠, 주시.
저도 주시요.
자, 그러면 우리 지금 이렇게 추억의 음식, 유행했던 음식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그럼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본 거에 대해서 짧게 한 단어로 소감 얘기해 주실까요?
저부터 하자면 저 세 글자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오, 뭐죠?
배, 고, 다. <laughs> 지금 시간이 저녁을 이제 곧 먹어야 되는 시간인데요. 촬영 시간 기준. 오늘 막 디저트인 샤인머스켓, 주시, 밥버거 이런 거 나오니까 상당히 배가 고픕니다.
저는 이어받아서 맛있겠다. <laughs> 추억의 음식들 얘기하니까 정말 약간 군침이 싹 도는 느낌?
저도 네 글자로 저는 학창 시절 이렇게 생각나는데 진짜 초등학교 때 많이 먹었던 군것질거리 얘기하면서 옛날에 향수를 많이 느껴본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
오늘의 촬영을 도와주신 예진님입니다.
김예진 씨.
그러면 저희는 이제 이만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에 또 재미난 그땐 그랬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
안녕.
녹화 시작됐어?
어.
소스 거의 끝난 거야.
뭐로 할까? 이렇게?
야.
하나, 둘, 셋.
아, 이거였어? 찰칵.